샘손, Are you ready?
지압!
아우야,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
벌써부터 찍은 거냐?
아, 그럼
지금 운동하는 환경이 매우 안 좋습니다, 지금.
매우 안 좋으나?
네, 모기도 많고.
모기가 많으니까 빨리 100개 하고 가자.
네. 지금 제가 찍을 영상은 풀업 50개, 그리고 푸시업 100개. 과연
저기 사시세요? 여길 봐야지.
5분 안에 찍을 수 있는지, 5분 안에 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지.
5분 안에. 그냥 3분 컷 가자. 아, 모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다.
풀업 50개, 푸시업 100개, 5분 안에 하는 영상.
도전인 거야, 도전.
도전.
벌써 모기 3방 물렸어. 아.
장갑 끼고. 아, 지금 환경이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모기가 매우 많습니다.
아. 와, 그새 피, 야, 봤냐? 빨렸어, 벌써. 아, 씨.
자, 빨리 하자. 야, 너 시간 재야지.
시간은 그 영상에 넣을 수 있지 않냐? 편집할 때?
편집을 해야지. 이렇게 모르겠어요. 편집을 어떻게 되나.
네, 알았다.
시간 재?
응. 아, 모기 너무 심한데?
자, 어?
모기 너무 많은데? 자, 100개? 5분 안에 100개 가기?
네, 5분 안에 100개. 자, 레디해, 레디.
5분 만에 끝내고 아메리카노 먹으러 가자. 자, 레디? 시작! 하나, 둘,
카운트.
하나, 12, 13, 14, 15, 16, 17, 18, 19, 20. 현재 23초 지났어. 25초 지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0개. 아우, 모기. 40초, 42초.
30개?
30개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35개.
어?
35개. 1분 지났어.
35.
응. 지금 쉬었다 많이 하는 게 낫지 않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1분 10초.
40개?
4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45개. 1분 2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올려, 임마!
50개?
50개. 1분 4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세고 있냐?
20, 30, 40, 50.
50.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야, 네가 카운트를 좀 해줘, 씨.
야, 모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 나 지금도 춤추고 있잖아.
자, 50개지. 네가 카운트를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25개.
75.
75.
그 다음에
현재 2분 50초. 모기.
75개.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90.
90, 10개 남았어. 아, 여기 모기가 그냥 모기가 아니야. 산모기야, 산모기 알지? 나이 아디다스. 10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몇 초?
3분 30초.
너 턱걸이 50개 하려고 했었어?
턱걸이 50개.
아, 그래 3분 30초.
턱걸이 50개. 풀업 100개.
공식 기록은 3분 40초. 3분 30초.
마지막
빠른 거냐?
10개 해보자.
마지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네, 오늘 모기가 많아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자. 여기는 있을 데가 못 돼. 사람이 있을 데가 못 된다.
다음에 모기 없는 곳에서
카메라 봐, 이씨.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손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 뭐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